안녕하세요, 아로랑입니다. 오늘은 우리 미니 아이폰12 미니 화이트 사용 후기입니다. 미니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작고 가볍고, 작고 가볍고, 그리고 작고 가볍다는 겁니다. 이 사이즈와 무게가 가장 체감될 때는 역시나 침대에 누워서 휴대폰을 만질 때, 그리고 이렇게 우유 한 팩과 휴대폰을 겹쳐서 들어도 아무런 부담이 없을 때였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작다며 꺼리시는 분들도 분명 계십니다만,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이 5.4인치가 또 그렇게 작아서 못 쓸 정도는 분명히 아니었습니다. 웹서핑이나 앱 사용 시에도, 또 동영상을 볼 때도, 키보드 타자를 칠 때에도 이 제 기준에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었고요. 오히려 완전히 한 손으로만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굉장한 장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미니는 파워풀합니다. 이 동시대 최고 프로세서 A14 바이오닉을 탑재했죠. 2020년에 4기가 램을 넣은 것은 좀 어처구니가 없지만, 실사용에서는 크게 불편함을 못 느꼈습니다. 헤비 유저라면 또 모르겠지만, 근데 헤비 유저라면은 애초에 미니를 구입하지도 않았겠죠. 배터리도 우려했던 것보다는 괜찮았습니다. 4G LTE로 테스트해보긴 했지만 연속 사용시간 7시간 이상이 나온다면 역시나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는 무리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물론 5G로 가면 연속 사용이 이제 한 5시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휴대폰을 계속 지속적으로 7시간 이상 손에서 놓지 않고 사용해야 하는 분들이라면 아이폰12 미니는 한참 부족한 휴대폰이 되겠습니다. 미니의 또 다른 장점이라고 한다면 프로급 카메라 성능입니다. 특히 동영상은 아이폰 12와 동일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작은 사이즈에도 OIS를 탑재하고 있고 4K 30프레임 돌비 비전 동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손떨림 방지 더 좋아졌고요. HDR도 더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좋았던 것은 이 초광각 카메라 화질이 아이폰 11 시리즈 대비 향상되었다는 건데, 이제는 주간, 야간, 그리고 사진, 동영상 할 것 없이 모두 정말 쓸만해졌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아쉬웠던 점 역시 있는데요. 우선 충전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특히 맥세이프를 사용하면 풀 충전까지 2시간 50분, 거의 3시간이 걸려요. 배터리 지속 사용 시간이 7시간인데 충전이 3시간이라는 건 용납할만 하죠. 그나마 다행인 건 이게 충전 중에 온도는 많이 올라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미니는 5.4인치입니다. 그래서 미니죠. 보면 요즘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이 6.7인치대 휴대폰과 비교해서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풀 스크린 휴대폰과 비교하면 더더욱 차이가 많이 나는데 전체 화면으로 보면 그 차이는 더 두드러집니다. 큰 화면을 선택하고 이 무게를 감소하느냐, 작은 화면을 선택하고 손목 부담을 줄이느냐, 그게 문제인 겁니다.
하지만 사용하면서 느낀 것은 이 5.8인치 아이폰 11 프로 정도라면 나름 경쟁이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체감상 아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역시나 5.8인치인 갤럭시 S10e와 비교해서도 작아서 못 쓸 정도의 사이즈는 분명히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따지고 보면 대안이 없습니다. 5.4인치에 무게 133g 정도 하는 휴대폰이 아이폰 12 미니밖에는 없습니다. 안드로이드 쪽에서는 갤럭시 S10e가 가장 작다고 보는데 이후에 이제 후속 기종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이제는 유물이 된 4인치 아이폰 SE 1세대를 쓸 수도 없는 노릇이죠. 선택은 스스로 하셔야 합니다. 작다고 욕할 필요 없고 크다고 무시할 필요 없습니다. 휴대폰 나름의 장단점과 본인 사용 패턴을 매칭해서 적절한 제품을 선택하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조합도 괜찮아 보입니다. 아이패드 미니와 아이폰12 미니, 우연찮게도 패드 미니의 세로 길이와 아이폰12 미니의 가로 길이가 거의 같습니다. 이 조합으로 가실 경우에 무게도 460g 정도밖에 안 돼요. 네, 노트북 대비하면 사실상 부담이 거의 없는 편이고, 보시면 이 만 보조 배터리 하나에다가 6.7인치대 휴대폰을 합치면 500g이 넘습니다. 패드 미니와 아이폰12 미니 조합보다 더 무겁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니의 장점은 작고 가볍다는 것, 거기에 플래그십에 준하는 성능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디스플레이가 작은데 쓸만할까, 이 작은 배터리 용량은 괜찮을까, 이런 출시 전 우려와는 달리 이 실사용 해보니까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훨씬 더 많이 들었고요. 물론 64기가 모델이 95만원이면 휴대폰이 좀 비싸죠. 네, 온라인 쇼핑몰에서 할인하면 좀 저렴하긴 하지만, 그리고 정품 액세서리 역시 너무 비싸고요. 보시는 건 정품 가죽 지갑인데요. 미니의 후면과 아주 정확히 딱 맞아 떨어집니다. 실제로 가죽 지갑을 붙이니까 그립감도 좀 좋아지는 느낌이 있고, 암튼 이 물건 팔아먹는 거는 애플이 참 잘합니다. 아이폰12 미니에 캘리포니아 포피 가죽 케이스 씌워봤는데요. 이 조합 상당히 괜찮습니다. 네, 미니다운 맛이 느껴지는 조합이라고 할까. 그리고 이건 실리콘 케이스 레드인데요. 손에 달라붙는 맛은 실리콘 재질이 좀 더 좋긴 하더라고요. 이 미니의 화이트 색상 장점은 어느 케이스나 매칭이 잘 된다는 점이 아닐까 싶네요. 이건 아마도 애플이 가장 원하는 조합이 아닐까 싶은데, 그러니까 이 색상 말고요. 요 정품 케이스에 카드 지갑 붙이는 거, 요거 다 구입하면은 추가로 13만 4천원을 더 지출해야 하거든요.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이 케이스가 어디 거냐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이게 베이서스 제품입니다. 근데 사용해보니까 좀 헐겁다고 할지 이 타이트한 맛이 좀 떨어져서 개인적으로는 비추드리고요. 물론 베이서스에서 나오는 제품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구입한 모델이 이제 그렇다는 거고, 여담이지만 이런 젤리 케이스 노랗게 안 변한다고 광고하는 업체들이 요즘 부쩍 보이는데 도매시장까지 뒤져서 사용해본 제 경험상 99.9% 확률로 변합니다. 만일 그렇게 광고하는 업체가 있으면 사용 중에 변색되면 무제한 무상교체 되냐고 한번 물어보세요. 네, 된다고 하면 구입하시고요. 자, 오늘은 아이폰12 미니 화이트 사용 후기였습니다. 한마디로 걱정했던 것과는 달리 꽤 쓸만했다. 헤비 유저에게는 좀 부족하겠지만 일반적인 유저들에게는 실사용에 전혀 무리가 없는 휴대폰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고요.
최근 뭐 디스플레이 불량 이슈도 좀 있고 늘 있었던 각종 코스메틱 이슈도 들리는데 글쎄요, 이 중국에서는 디스플레이 쪽 말은 거의 안 나오는 편이고요. 코스메틱 이슈야 뭐 초기 불량으로 교환이 되는 편이니까 어제도 애플 스토어에 갔었지만 주말이라 그런지 줄은 더 길었고, 특히 액세서리 쪽이 너무 붐비더라고요. 뭐 휴대폰을 샀으니까 이제 액세서리도 사려고 하는 사람이 많아진 거겠죠. 근데 상해에서 가장 큰 삼성 갤럭시 플래그십 스토어에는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미니의 대항마로 S10이 후속을 출시해주면 좋겠는데 요즘 뭐 폴더블에 꽂힌 삼성이라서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그나저나 아이폰 12하고 미니를 사용해봤으니까 이제는 맥스 언박싱과 사용기도 좀 올렸으면 하는데, 맥스 인기가 엄청난지 현장 픽업은 계속 품절입니다. 이 150만원이 넘는 휴대폰을 줄 서서도 못 사는 지경입니다, 현재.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